마포구 청소년들이 청소년 전용 공간에 대해 직접 의견을 내고 지역사회에 건강한 변화를 줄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됩니다. 이천이십삼 마포구 청소년 토론회 미래 여름이 오는 시월 십구일에 개최되는데요. 현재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에서 청소년 토론회 미래열음에 참가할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토론회는 시월 십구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마포중앙도서관에서 진행되며 마포구의 청소년, 학부모, 교사 등 모두가 참여할 수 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청소년 복지와 휴식, 학습, 실내 스포츠 공간 등 청소년 전용 공간 조성을 주제로 청소년들이 지역사회에 직접 목소리를 낼 자리가 마련됩니다. 신청 기간은 시월 십칠일까지며 마포구 누리집 공지사항 내 큐알코드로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지역 주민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